사도 바울은 권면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셨느니라.
아멘.
예수를 믿기만 하면 율법의 마침표를 예수님이 딱 찍어버렸다는 거야. 진행되지 않아요. 그걸로 끝이라는 거죠. 그리고 로마서 3장 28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율법의 행위를 잘 지킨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여러분 정의를 내린 거지요. 그리고 사도행전 22장 3절에는요, 사도 바울이 자기의 고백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말리엘 휘하에서 나는 열심히 있는 자, 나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 율법에 흠이 없다 이 말 자체는요, 굉장한 뉘앙스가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율법으로 나를 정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율법에는 아무런 흠이 없다는 거예요. 완벽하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를 모르는 그러한 사람이었을 때 얼마나 흠이 많은 사람인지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삶은 이 가말리엘이라는 대학자 밑에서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다 할지라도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는 변화가 찾아오고 자기 목숨을 이제 로마에 가서 단두대에 죽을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서 옥에 갇히면서 끌려가는 그 모든 선교사역 과정 가운데도 기쁨을 가지고 옥에 갇혔을 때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열심을 다하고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믿음의 가족들에게 서신서를 보내면서 나는 기쁘다. 육신으로는 매여 있으나 나는 기쁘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성령 충만할 때 이루어지는 일이기도 하지요.
아멘.
여러분, 율법의 완성을 이루는 일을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요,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5절부터 11절 말씀은요, 아주 대조적인 말씀으로 증거하고 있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육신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하나하나마다 대조적으로 말씀해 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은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서 변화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내 의지로 변화가 찾아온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면 변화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게 되어지고, 육신의 생각을 하지 않고 영의 생각을 통해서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지요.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변화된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아멘.
이것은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내 스스로가 충만함을 자꾸 만들어간다라는 의미보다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스스로 그렇게 쌓여간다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자의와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경험과 인간의 지식을 가지고 성령 충만함을 자꾸 만들어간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요.
아멘.
나는 할 수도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충만하게 하시고 끌어올려주시고 나로 하여금 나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그 주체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신학적으로 뭐라고 말하면 인본주의다 이렇게 말해요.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착각이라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이끄시고 나를 충만케 하시고 내가 변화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신학적으로는 이것을 신본적인 삶이다 이렇게 말해요.
아멘.
신본, 하나님을 나보다 더 앞서게 모시고 산다는 거예요.
아멘.
내 생각을, 인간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더욱더 중요하게 여기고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지요.
아멘.
여러분, 그랬던 한 인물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요. 한 인물을 소개해요. 그분의 이름은 스데반이라고 하는 분이죠. 이 스데반이요, 많은 사람들에게 돌을 맞아 순교를 해요. 그런데 돌 맞아 순교하기 전에 스데반 집사 이분이 사도행전 7장 55절에 기록되기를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성령 충만하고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아멘.
죽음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 죽게 되어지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데반 집사가 하늘을 바라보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바라봤더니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예수님께서 서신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죽어가면서도 저들이 알지 못하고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그 죄를 죽이는 자들에게 돌리지 않고 용서해 주기를 바라면서 순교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아멘.
죽음조차도 성령 충만하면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감당할 수 없다는 거지요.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육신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자의적으로 죽음이 찾아오든 하나님이 불러서 찾아오든 언젠가는 우리의 육신은요 쇠하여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어 있어요.
아멘.
그 시간과 날짜는요 하나님만이 아시지요.
아멘.
그러나 그 죽음을, 우리의 육신의 죽음을 맞이할 때에 성령 충만함으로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두려움과 무서움으로 맞이하지 마시고 나를 성령 충만케 해주십시오.
아멘.
주님이 부시는 그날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저를 성령 충만케 해주십시오.
아멘.
이러한 기도 가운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 성령은 우리가 살아가는 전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령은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에는요 그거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규정지어 놓았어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전은 내 게 아니고 하나님 것이고, 그리고 이 전에 성령께서 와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성령을 슬프게 하거나 낙심하게 하거나 괴롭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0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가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마다 인간의 말로서 내뱉으려고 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대변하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도 성령 충만하여 변화된 삶을 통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